푸른 바다를 품은 작은 섬 우도. 완만한 언덕과 신비로운 해안 절벽, 홍조당괴가 빚어낸 독특한 해변까지 자연의 신비가 살아 숨쉬고 있다. 섬의 중앙 그 한가운데에는 우뚝 서 있는 우도초등학교. 이 학교는 주변의 절경과 조화를 이루며 아름답고 예쁘게 세워져 있다. 신축된 건물 안에는 첨단 교육시설이 갖추어져 있고 40명의 학생들이 이곳에서 꿈을 키우며 배우고 있는 터전. 비록 작은 학교이지만 이곳에는 놀랍게도 100여 년이 넘는 우도 사람들의 열정과 역사를 품고 있다. 학교 정문 맞은편에 자리 잡은 비석들. 이곳에는 학교의 설립과 운영을 위해 애쓴 우도 사람들의 뜨거운 의지가 새겨져 오고 있다. 100여 년 전 일제강점기의 힘든 생활에도 우도 사람들은 아이들의 꿈을 키우기 위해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마을에서 공동어장의 일부를 학교 재원으로 교육 재원으로 충당시킬 수 있게끔 그런 열정을 가지고 뭐 그 후에 초등학교 학교 건물의 설립이라든지 이런 모든 과정이 전적으로 주민의 땀과 열정에 의해서 운영돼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1915년 우도 사람들은 근대화된 신교육의 필요성을 절감하며 영명의숙을 세웠다. 160명의 학생이 다닐 만큼 제주에서도 큰 규모의 학교였다. 비록 나라는 잃었지만 아름다운 계몽의 시대를 이끌어낸 순간이었다. 영명의숙을 졸업한 사람들은 모교에서 교사로 지내면서 야학을 열어 학생들에게 신교육과 민족의식을 고취시키며 문맹퇴치와 민중계몽 운동을 주도했다.
초창기에 그 야학을 해서 선생님들이 그 각 마을에서 야학을 해서 초등학교에 오지 못한 사람들에게 다시 교육을 시켰던 일들, 그리고 그 당시에 그 국민학교의 교육을 위해서 해방전 아니니까 어쩌면 구국운동입니다. 학교가 없는 데에 학교를 만들어서 야학까지 하면서 학생들을 가리킨 것은 1917년, 20년 사이 그 대단한 구국운동이었다. 지금 생각하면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영명의숙을 졸업한 인물들은 고향을 떠나지 않고 교육 발전에 기여했다. 신재홍, 고태주, 강관순 등은 모교에서 교사로 재직하며 우도의 교육을 이끌었다. 특히 강관순 지사는 1930년대 일제의 수탈이 극심하던 시기에 야학소를 운영하며 해녀들을 가르쳤다. 그는 해녀들이 일제의 착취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당시 글과 숫자를 몰랐던 해녀들은 수탈에 무방비로 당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이 노력은 우리나라 최대 여성운동인 해녀항일운동으로 번졌다. 항일운동에 참가한 해녀들은 강관순 지사가 작사한 해녀의 노래를 부르며 일제에 항거했다.
우리 어머님네하고 이제 한 몇 번이 물에 아침이면 물에 나가고 저물어야 들어오고 해서 그걸 생산은 많이 해와서 착취를 했는데 이제 그분들이 이제 너무 이제 착취가 심해가지고 돈은 얼마 안 되고 하니까 어머님네가 고생하는 것을 눈으로 현실로 보면서 그래서 그 노래를 작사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제주도에 가엾는 해녀들 비참한 살림살이 세상이 안다. 추운 날 더운 날 비가 오는 날에도 저 바다 물결 위에 시달리는 몸.
광복 후 우도는 매해 80여 명의 초등학교 졸업생들을 배출하지만 대부분의 졸업생들은 중학교에 진학하지 못하는 형편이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정상적인 중학교 설립을 위해 영명의숙 졸업생들이 적극 나섰는데 특히 고태준은 중학교 설립기성회를 조직함으로써 본격화됐다. 그는 결국 연평중학교를 정식으로 개교시켜 우도 중등교육의 초석을 만들었다.
아버님이 아침 일찍 일어나시면 식사만 하면 학교뿐이 모릅니다. 학교뿐이 모릅니다. 어떨 때는 밤에도 가고 숙직사가 있어도 밤에 가서 둘러봐야 된다고 또 가고.
우도 주민들은 교육의 중요성을 깨닫고 영명의숙을 기반으로 연평사립 보통학교, 연평사립 심상소학교, 연평사립 초등학교를 차례로 개명하게 된다. 해방 후에는 연평국민학교로 불리다가 오늘날에는 우도초등학교로 발전하게 된다. 우도초등학교의 교육정책은 늘 주민들의 삶과 함께해왔다. 우도는 풍부한 해산물 덕분에 농경과 어획 활동으로 생활을 이어갔지만 1차 산업에 의지하는 삶은 바다와 토지에 크게 좌우되었다. 이러한 환경을 반영해 학교는 중요한 계절마다 방학을 설정하여 어린 학생들이 집안일을 돕고 가족의 생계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배려했다. 우도의 교육은 단순한 학문을 넘어 지역사회와 삶의 터전 속에서 함께 숨쉬며 발전해온 것이다.
그 조문하는 날은 학교에 여학생이 한 명도 없어요. 고무 입고 학교 가서 그 시간을 놓칠까 봐 그 시간을 호루라기, 그때는 호루라기를 불고 누구나마 그 시간에 들어가고 또 나올 때도 호루라기 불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그 시간을 맞추려면 저기 선생님들도 일찍 보내줘요. 그 미역 같은 거 할 때도.
학교에서는 생활 중심의 교육과정을 꾸며서 지역사회의 주민들과 함께했다.
집에 있으면 일을 하니까 학교 가는 게 더욱더 이제 그 편했고, 또 학교에서도 시간이 끝나면 막바로 집으로 오는 게 아니라 중간에서 놀다가 온단 말입니다. 집에 오면은 일을 하니까 그걸 피하기 위해서 뭐 좀 반복적인 그 생활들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입니다.
우도초등학교를 졸업한 많은 이들은 오늘날의 우도를 만들어낸 힘이 바로 교육이라고 말한다. 낙도의 섬이지만 이곳 주민들의 배움에 대한 열망은 대단했다. 만약 교육의 힘이 없었다면 지금의 우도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이들의 회상은 이 작은 섬이 지닌 큰 가치를 보여주고 있다.
우도 초중등학교가 없으면 우도가 뭐냐 말이야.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지금 초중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졸업한 사람들이 아주 많은 훌륭한 인재들을 많이 배출시켰어요. 그 사람들이 어디에 가서도 우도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야, 우리는 같은 우도 출신이다라고 하는 애향의식을 갖게 되고, 또 살면서 여러 가지 협동, 협조하는 우도 사람들의 삶, 이런 것들이 다 우도 초중등학교가 배경이 돼서 생성된 것이다. 나는 이렇게 봅니다. 예.
누구에게도 초등교육은 기초를 다지는 중요한 첫걸음이다. 이 시기에 배운 지식과 가치관은 평생의 방향을 결정짓고 사회에 나아갈 힘을 제공한다. 기본적인 읽기와 쓰기 그리고 사고의 틀을 배우는 것은 모든 가능성의 시작이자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초석이 된다.
우리 우도초등학교는 2023학년도부터 제주형 자율학교로 지정돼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가장 큰 중점은 마을의 여러 가지 학습 요소든 아니면 지역의 여러 인사들을 우리 교육에 적극적으로 끌어들여서 마을과 함께하는 교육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년 동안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러한 방향은 계속적으로 될 것이라고 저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100년의 역사를 이어온 우도초등학교. 이곳은 세대를 거쳐 수많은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준 소중한 터전이다. 그동안 쌓아온 지식과 경험은 지역 사회의 기반이 되었고 우도봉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되어주었다. 우도초등학교는 단순한 교육기관을 넘어 우도의 역사와 함께하는 공동체의 상징이다.
100년 세월이 흐르는 동안에 우도 주민이 애환과 열망을 간직한 채 어려운 교육 환경과 사회적 혼란 속에서도 자랑스러운 우도 사람들이 꿈을 키워준 것은 바로 100년을 이어온 교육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람들은 1918년 설립된 영명이숙으로부터 이어온 초등교육 졸업생들입니다. 역사적 고통과 찌들린 가난이 삶 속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학교를 다니며 살아왔고 그 안에서 희망을 찾았습니다. 우도의 100년 교육의 꿈을 영원히 간직하고 학교를 사랑하며 후손들에게 대대손손 이어줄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합시다.
우도초등교육 100년, 꿈과 희망을 이어온 여정. 우리는 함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